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꽃뱀 여인 리리짱이 이십억 해먹고 결국 징역 팔 년 확정이 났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요 애가 어떤 식으로 유명하냐면 이타다쿠죠시 리리짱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유명합니다. 어, 지금 일본 뉴스 얘 이야기로 막 도배가 될 정도로 장난 아니게 유명한데, 얘가 닉네임이 이타다쿠죠시 리리짱이라는 이름으로 에스엔에스에서 활동을 했었어요. 이 실명이 공개가 됐습니다. 와타나베 마이짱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법원 판결 나가지고 실형을 받아가지고 일본은 실명을 그냥 까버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스물여섯 살인데 나고야 지방법원에서 징역 구 년에 벌금 팔백만을 선고를 받았었어요. 팔백만 엔이고 한국 돈으로 치면 팔천만 원에 벌금형을 받았는데 이제 일 심 판결 난 다음에 일부 피해자한테 변제를 했대. 그래가지고 일 심 판결을 취소하고 이 심에서 징역 구 년이었던 게 팔 년 육 개월로 육 개월 깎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벌금 팔백만 엔으로 실형 판결이 확정이 땅땅땅 하고 났다 이거죠. 일단 얘가 어떤 죄를 저질렀길래 어? 이런 판결을 받았을까, 그쵸? 그러면 얘가 저지른 죄에 관해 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얘가 어떤 죄를 지었냐면, 와, 그냥 꽃뱀 짓을 한 게 아니라 꽃뱀을 잘하는 방법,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저처럼 하면 남자한테 돈을 뜯을 수 있답니다. 해가지고 <laughs> 꽃뱀 짓을 해가지고 남자한테 사기쳐가지고 돈 뜯는 법을 에스엔에스에서 강의를 하고 이제 책을 만들어가지고 하나에 삼십만 원 주고 팔아먹은 거야. 사업을 했습니다. 사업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사기 방조죄로 이렇게 팔 년 육 개월을 받았다. 실형 확정이 나버렸습니다. 미친 애긴 하죠. 일단 뭐 내용을 보면 남성한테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서 돈을 뜯어내는 방법으로 그 범행 방법을 매뉴얼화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판매하고 주체적으로 사기를 조장한 혐의를 받아서 처벌을 받았다. 어? 남성한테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서? 어? <laughs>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우리가 우루하루시한테 당한 거 아니야 이거? 이 버튜버 업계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이거 가치코이 장사잖아. <laughs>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 하는 법을 적어가지고 노하우를 팔아먹었다 이거죠. 게다가 버튜버 업계에서 가치코이 장사로 흔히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버튜버 업계뿐만 아니라 캬바걸, 이제 술집 업소녀들도 자주 쓰는 방식이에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자기의 노하우로서만 알고 있었으면 사실 문제가 없었거든. 근데 얘가 이거를 책으로 적어가지고 노하우라면서 팔아가지고 너네들도 이렇게 사기쳐 해가지고 돈 받고 팔아가지고 논란이 됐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처벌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기쳐가지고 돈을 좀 쳐버니까 자기가 마치 성공한 사업가라도 된 것처럼 입 쳐털다가 붙잡혀간 거야. 그래가지고 팔 년 육 개월형을 받은 거죠. <laughs> 정신 나간 친구긴 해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사건이 터진 거라니까. 자, 일단 매뉴얼의 내용을 살펴보면 더 어이가 없긴 해요. 자, 설정이 중요하다. 예를 들면 가정폭력을 당했기 때문에 집에 너무 있기 싫어. 나 집 나가고 싶어. <laughs> 이렇게 남자한테 말을 합니다. 동정심을 유발하고 집을 나가고 싶다. 시작해서 갈 데가 없다. 집을 구하는데 돈이 든다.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쳐가지고 내가 먼저 집 구하게 돈 달라 이러면 안 돼. 돈이 필요하다. 돈 좀 빌려달라 이러면 안 돼. 상대방이 먼저 내가 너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 라고 말하게 만드는 게 이 이타다쿠 조시 리리짱의 사기 방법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 얘가 돈 주고 파 매뉴얼에는 돈이 필요하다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건 엔지, 도와줄게 라고 먼저 말하게 합시다. 이렇게 적혀있다니까. <laughs> 야, 체계적인 매뉴얼이에요. <laughs> 그치, 공사 치는 법을 알려줬다니까. 그러면서 니들 같은 애들이 대상이야. 어, 칭찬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남자를 칭찬해가지고 남자가 어? 얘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의 이런 부분을 좋은 점을 알아가지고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구나. 요렇게 생각하게 만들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어, 방식을 알려줘요. 그러면서 돈을 받은 다음에 돈을 받은 다음 갑작스럽게 연락 두절을 되는 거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해요. 돈 받자마자 차단하고 연락 두절되면 상대방도 사기당했다는 걸 눈치를 까잖아. 그러면 고소를 당한단 말이야. 그런 건 절대 안 된다. 트러블의 원인이 되니까 바로 연락 두절하지 말고 서서히 관계가 이제 사라지게끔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알려줍니다. 그쵸? 상당히 미친 애긴 하다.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미친 애죠. 사실 범죄자입니다. 범죄자고 사기꾼이고 꽃뱀이 맞아요. 자, 일단 이타다쿠 조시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생겨난 단어냐면 이게 용어가 굉장히 놀라운 용어긴 합니다. 뭐냐면 이 리리짱이 만들어낸 단어야. 리리짱으로 인해가지고 생겨난 용어입니다. 어떤 거냐면 원래 업소녀들이 업소를 통하지 않고 손님이랑 개인적으로 연락처 주고받고 손님이랑 개인적으로 만나가지고 스폰 계약을 체결하고 손님한테 돈을 뜯어낼 때 그러면 그런 식으로 돈을 받는 거를 우라히키라고 해요.
뒤에서 돈을 뽑아낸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게를 통하면 가게 수수료가 떼가지고 내가 돈을 받는 거잖아. 근데 손님한테 직접적으로 받는 거야. 그냥 hololive로 치면 개인세가 우라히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나츠히로 마츠리가 hololive 명인 마츠리로 슈퍼챗을 받으면 회사랑 나눠야 되지만은 노조미로 받으면 다 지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노조미 장사가 우라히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그리고 요런 행위를 오카네오 히쿠라고 말해요. 어, 돈을 빼낸다, 돈을 뽑아낸다. 그러니까 이 손님한테 오카네오 히쿠라고 말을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리리짱이 자신의 노하우를 전파를 하면서 어떻게 말을 했냐면, 여러분들 저희는 손님의 돈을 뒤에서 우라히키를 한다든지 오카네오 히쿠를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들은 주는 걸 받는 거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남자한테 돈을 뜯는 게 아니라 주니까 받았다. 남자가 스스로 갖다 바치게끔 만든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음, 우리는 꽃뱀이나 업소녀가 아니라 상대방이 갖다 바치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가 없다. 어? 이렇게 말해가지고 말하면서 이제 책을 팔아 먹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따다쿠 조시라는 게 생긴 겁니다. 이 이따다쿠라는 건 뭐냐면 받는다는 뜻이고, 흔히 밥 먹기 전에 이타다키마스라고 하잖아. 잘 먹겠습니다. 잘 받겠습니다라는 거야. 차려주신 음식을 제가 받겠습니다라는 게 이타다키마스입니다. 이타다쿠가 받는다는 뜻이고, 손님들이 남자가 어, 나한테 사랑에 빠져가지고 사랑의 감정을 느껴가지고 돈을 갖다 바치니까 나는 그냥 받은 거지. 내가 달라고 한 적 없다. 어? 내가 돈을 뽑아내고 뜯어내고 한 게 아니다 라는 이제 포장을 한 거죠. 자, 이 이타다쿠 조시랑 파파카츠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일단 파파카츠는 데이트나 성행위를 대가로 남성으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을 받는 거예요. 스폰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받는 대신에 해주는 뭔가가 있단 말이야. 어, 밥만 먹고, 먹던지 스킨십을 하던지 아니면 성행위를 하던지 뭔가를 주는 게 있어가지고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타다쿠 조시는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너랑 연애 관계다. 너랑 썸을 타고 있다. 직접적으로 우리가 사귄다고는 안 했지만은 상대방을 마치 여, 상대방의 여자친구라도 된 것처럼 행동을 하면서 거짓말을 막 해. 우리 집은 어렸을 때부터 가난했었고, 어? 남들하는 외식 한번 한 적이 없었고, 집에 가면 아빠가 맨날 나를 때리고, 어? 근데 이제 집에 가난한, 어? 아직 미성년자인 어린 동생들 두 명 있어가지고 내가 맨날 알바하면서, 어? 먹여 살렸고, 그러다가 내가 열심히 번 돈으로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망해가지고 아버지는 병실에 계시고 뭐 구라를 오지 쳐가지고 돈을 뜯는 거야. 기본 방식이 이겁니다.
불쌍한 척을 하고 거짓말을 해가지고 상대방을 속여가지고 돈을 뜯어내는 게 바로 이 이타다쿠 조시다. 그냥 꽃뱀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파파카츠는 성매매 업자고 이타다쿠 조시는 그냥 구라쳐가지고 돈을 뜯어내는 사기행위를 하는 사기꾼이다. 이거죠. 자, 일단 어떤 남성을 타겟으로 했는지도 자세하게 이야기 나오는데, 일단 통칭 카모, 봉, 호구 등으로 보이는 이제 불리는 꽃뱀의 범죄 대상이 되는 남성상이 있어요. 음. 그거를 이제 리리짱이 오지라고 칭합니다. 오지라는 게 뭐냐? 오지상, 아재인 거예요. 근데 이 오지가 아니라 요 오지를 써가지고 귀엽게 표현을 합니다. 음, 얘도 나름 이제 갸루 컨셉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대상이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엄청나게 부자라서 매년 많은 돈을 버는 뭐 사업가라든지 이런 사람보다는 성실하게 일해가지고 저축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을 노려요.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성실하게 저축을 하지만은 이제 업소를 다닌다거나 풍속점으로 성매매를 한다거나, 일본한테 있어가지고는 성매매가 어느 정도 합법의 영역이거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 가게 가서 성행위를 하면 불법이야. 근데 묵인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매매 업소가 아닌데 손님이랑 어, 직원이 눈 맞아가지고 서로 하는 거는 우리가 막을 수가 없다. 요런 편법이 있거든. 어쨌든 이런 뭐 엄청 많습니다. 어, 가게도 있고 부르는 것도 있고 콜걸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있고 했는데 요즘엔 이제 데이트 어플 등으로 만나가지고 돈을 주고 성관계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얘가 어떤 식으로 호구를 찾았냐면 얘도 캬바쿠라나 풍속점에서 일을 하는 친구란 말이야. 그러면서 손님을 상대로 공사를 친 겁니다. 자기 가게에 온 손님이랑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거야. 그러면서 나 이 가게 그만두고 싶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집이 너무 가난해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일하고 있어. 근데 내가 이 가게를 그만두고 싶은데 이 가게 그만두려면 빚이 어? 오백만 엔이나 있어가지고 가게에 오백만 원을 지불해야지만 나 그만둘 수가 있어. 근데 나 여기 다니면서 너무 힘들고 어, 병원비도 나가고 어, 찡찡거려. 그러면 원래 업소녀랑은 이제 연락처를 교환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연락처를 교환을 하잖아. 그러면 손님이 속아. 너네들 같은 오타쿠들은 여자 연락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업소녀한테 돈 주고 성행위를 했단 말이야. 근데 업소녀가 갑자기 막 서비스를 해줘. 뭐 뽀뽀 쪽도 해주고 별걸 별지랄 다 해. 그러면서 나도 오빠 같은 남자 만났으면 이런 데서 일 안 할 수 있었을까? 이딴 소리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연락처를 알고 싶다고 본인이 말을 해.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주죠. 어차피 독신이고 여자친구도 없고 인기도 없고 평생 결혼 못하고 살 생각이었는데 업소녀가 나를 좋다고 하니까 연락처 교환한 거야. 그러면서 라인 주고받다가 밖에서도 몇 번 만나고 이러면서 공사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돈이 없어가 힘들다고 말했을 때, 곤란하다고 했을 때 걱정을 해주는 사람, 어 괜찮아? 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뭐 도와줄 거 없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을 상대로 사기를 쳤다 이거예요. 자, 어쨌든 요런 식의 사기 방식은 업소녀들한테는 흔한 방식입니다. 술집 여자들한테 돈 뜯기는 피해자들 대부분 이런 방식으로 돈을 뜯겨요. 어, 역사와 전통의 사기 방식이라고. 근데 왜 이게 아직도 성행을 하냐면 이 범죄 사실은 눈치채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사랑에 눈이 멀어가지고 진짜로 나랑 쟤랑은 연인 관계라고 생각한 멍청한 친구들이 진짜 굉장히 많거든. 그래가지고 사기를 당해도 사기 당했다고 생각을 안 해. 어. 근데 여자애는 뭐 갚을게 갚을게 하면서 연락 두절되거나 어, 핸드폰 번호 바꾸거나 이렇게 도망을 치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을 못 받는 게 일반적이다 이거죠. 게다가 뭐 실명을 아니 뭘 아니 아무것도 모르잖아. 고소도 못하는 거야. 잠수를 타버리면. 그쵸? 그런 다음에 막 남자가 피해 사실을 알고 야, 내 돈 돌려줘! 이렇게 말해도 경찰에 오히려 스토킹으로 막 신고해버리고, 어? 처음에는 우리가 사귀었었는데 남자가 어, 헤어진 다음에 내가 돈 갚겠다고 했는데도 자꾸 돈을 갚으라고 요구하면서 나를 따라다닌다 이러면서 스토킹 피해 신고, 어? 성폭행범으로 신고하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남자가 돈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생긴다 이거죠. 근데 이 리리짱이 고소를 당한 이유는 <laughs> 일반적으로 자주 벌어지는 사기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당당하게 비즈니스라고 말하면서 이런 식으로 남자한테 사기치는 방법을 매뉴얼화 해가지고 동네방네 돈 받고 팔아가지고 <laughs> 스스로 공론화하고 스스로 증거를 만들고 스스로 피해자들한테 너네들 공사당한 거야, 너네들 사기당한 거야 라고 피해자들한테 알려준 거야. 지가 다 알렸어. 그래가지고 고소를 당했다 이거죠. 그것도 얼굴 까고 한 거다 이겁니다. 얼굴 안 깐 것도 아니야. 인터넷 방송도 했다니까. 다른 업체들 기자들한테 인터뷰도 하고. 얘 상당히 미친 애예요. 어, 얼마나 지능이 떨어지면 자기가 사기를 쳤다고 당당하게 인터뷰까지 하냐고. 어, 미친 애입니다 진짜로. 이런 식으로 자기의 사기 행각을 당당하게 밝히면서 노하우를 전수하는 이제 거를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엄청나게 유명해져가지고 결국에는 이 범죄 신고를 당해서 실형을 받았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십억을 벌었어. 이십억을 벌었는데 그 이십억은 도대체 어떻게 됐냐, 그쵸? 근데 뭐 이 결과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방 샀다고? 야, 이십억으로 가방? 무슨 소리냐. 너네는, 너는 아직까지 스시녀를 몰라. 아, 그치, 잘 안 해. 호빠지. <laughs> 바로 호빠한테 갖다 바쳤다 이거죠. 신주쿠 가부키초의 유명 호스트 클럽 L의 호빠 카미야 아유무라고 불리는 타나카 유지 이십육 세한테 갖다 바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돈들, 오타쿠들이 쓰는 돈들도 이제 버튜버, 버튜버가 아재들 돈 빨아가가지고 호빠한테 쓰는 거랑 마찬가지로 얘도 그렇게 아재들 돈 뽑아먹고 호빠한테 가가지고 썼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호빠는 도대체 돈을 얼마나 빨아먹었을까? 그쵸? 자, 호빠한테 갖다 바친 돈이 십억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거의 절반 이상을 호빠한테 쓴 거죠. 물론 막 사고 싶은 명품 뭐 여러 가지도 샀죠. 그래가지고 얘가 자기가 돈 많다 이러면서 이제 현금으로 다 뽑아가지고 인스타나 트위터에서 돈 자랑도 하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벌게 됐는지 이제 비즈니스 이제 사업도 한다고 막 하면서 자랑하면서 자기 강의를 들을 사람 수강생들을 모집하고 그랬던 거야. 그래가지고 막 명품도 있고 돈 많았습니다. 그리고 절반 이상은 호빠한테 갖다 썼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얘가 직접적으로 고소당한 대표적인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요코하마시의 오십사 세 남성한테 내가 패션 관련 사업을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빚이 생겼다 이러면서 거짓말해가지고 이 남자한테만 오억 이천만 원을 털어먹었대. 와, 한 사람한테 오억을 뜯어먹은 거야. 루시아보다 더하죠. 어, 대단한 애입니다. 루시아는 어, 백만 명한테 십억 넘게 먹었나? 그랬는데 얘는 한 사람한테 오억 원, 오억 원 가량을 뜯어 먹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 리리짱한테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피해액이 이십억이 넘어간다고 해요. 근데 이제 체포된 리리짱이 범죄 수익을 호빠한테 썼다 이러면서 난 돈이 없다, 배째라 요렇게 말을 했다 이거죠. 피해자들은 이제 돈을 되찾을 방법이 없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호빠는 노났죠. 호빠들은 얼마나 돈을 벌었을까? 일단 여기 리리짱이 돈을 받아 먹었다고 하는 요 친구가 잘 나갈 때는 한 해 매출 십사억 육천엔을 육천만 엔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매출액만 백사십육억 원을 찍은 거야. 미쳤죠 이거. 어. 그러니까 호빠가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거야. 보통 매출일 때는 연매출이 육십억이래. 혼자서 거의 중소기업이라니까. 야, 그러면서 얘가 어느 정도 손님들한테 조금 평가도 안 좋았대. 그러니까 얘가 여자애들이 손님이다 보니까 조금 강압적으로 너네들 샴페인 콜 안 해주면 나 안 가. 너네들 또 집에 못 가. 이러면서 강압적으로 강매도 좀 하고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가지고 뒷담화도 굉장히 많더라고. 물론 뭐 그런 걸 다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인기 호빠면 호스트면 이제 뒷담화도 있고 안 좋은 소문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 사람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제법 됐었다 이거죠. 어쨌든 결국 호빠에 썼다고 하니까 뭐 결국에 이 돈을 찾을 수가 없을 거 아니야. 그쵸? 피해자는 있지만 피해자는 보상받지 못하고 호빠들만 배불리는 그런 호빠한테 다 빨리는 엔딩이 나버리나. 그쵸? 아, 이렇게 호빠한테 돈 갖다 바친 엔딩으로 끝나나요? 그쵸? 근데 일본 그런 거 없습니다. 야, 나 이 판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야, 일본 법원이 그딴 거 없다고 해요. 어, 너네들 다 공범이다 이러면서 호빠들 다 잡아 넣었어. 어, 그러니까 가게 사장이랑 직접 돈 받아먹은 이 새끼까지 묶어서 잡아 넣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묶었냐면, 이거는 조직범죄다. 여자 혼자 한 게 아니라 얘네들까지 어? 사기를 치는 여자, 그리고 범죄 수익을 세탁하는 업체, 이렇게 해가지고 세 명이서 짜고 친 거다 이래가 조직범죄로 묶어버린 거야. <laughs> 솔직히 이거 조직범죄 아닌 거 우리도 알고 개나 소나 남녀노소 다 알거든? 근데 그냥 묶어버린 겁니다. 와, 진짜 미쳤죠? 어, 일본 법원 장난 아니야. 어? 호빠에서 사억 원 이상 썼대, 그 가게에서. 그래가지고 그걸 아예 엮어버려가지고 범죄 수익 세탁한 걸로 같이 잡아 넣었다 이거죠. 야, 사법의 정의는 진짜 일본 법원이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야, 어떻게 이런 범죄 판결에서 속 시원한 판결이 나온 경우는 잘 없는데 저 일본 판결 대단합니다. 한국에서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판결이었죠. 실제로 한국에서도 이런 사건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은 저기 피해자들이 구제를 받지 못해요. 실제로 한국에서도 저런 식으로 비제이를 통해 가지고 돈 세탁하는 경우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아프리카 별풍으로 범죄 수익을 세탁을 많이 한다고 해요. 대표적으로는 뭐 불법 토토 사이트, 해외 서버를 두고 있는 불법 토토 사이트의 자금을 세탁하려고 이제 별풍선을 사가지고 이제 쏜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제 출처가 명확한 자금으로 만들어가지고 비제이를 통해가지고 돈을 돌려받는 식으로 자금 세탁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시청자도 별로 없고 재밌는 것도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거두는 비제이들이 이제 아마도 조폭 자금을 돈 세탁하는 역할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많이 눈총을 받고 있다 이거죠. 자, 어쨌든 팔 년 뒤면, 팔 년 육 개월이면 출소를 하니까 그때 되면 또 리리짱 복귀해가지고 방송을 하지 않겠나. 그때 되면 이제 서른 넘겼을 텐데 그때도 똑같은 방식으로 먹고 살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때 되면 이제 복귀 방송 제가 팔 년 뒤에 아마 가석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팔 년 뒤에 한번 같이 보면서 라이브 번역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